디테일이 퀄리티다. 안녕하세요, 주간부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제 옆에 있는 크나우스의 Tourer Van 오백 엠큐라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KNAUS Tourer Van 오백 MQ 차량은 이번에 카라반앤라이즈모빌에서 인증을 완료를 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크나우스는 제가 이번에 독일 카라반 살롱에 가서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독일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정말 메이저한 캠핑카 제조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만큼 많은 대중들이 선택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오늘 보여드릴 semi integrated Class C라고도 부르는 앞쪽의 차량 형태를 그대로 가져가고 뒤쪽에 캐빈을 올려놓는 형태의 차량에서는 크나우스 타버트 그룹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크나우스와 그리고 바인스버그가 각각 시장 점유율 십팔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총 시장의 거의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유럽에도 정말 많은 제조사가 있지만 메이저 제조사에서 만들어내는 제품들과 마이너한 제조사에서 만들어내는 제품들에는 분명히 제작 퀄리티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점점 느끼게 되는데요. 그러한 점에서 개인적으로 정말 리스펙하고 좋아하는 제조사 차량이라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재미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크나우스 그룹에는 크나우스와 또 바인스버그가 함께 공존을 하고 있는데, 같은 그룹사에 있다 보니까 크나우스에 있는 차량과 바인스버그에 있는 차량이 동일한 차량인데 내부 인테리어만 좀 바뀌어서 각자의 회사 이름을 달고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번에 국내 인증을 통과한 이 두 대 역시 그러한 차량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Weinsberg 같은 경우에는 X-cursion Van 오백 엠큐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에서는 크나우스 차량을 살펴볼 텐데 거의 동일한 구성으로 내부 인테리어만 다른 Weinsberg 차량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Weinsberg 차량은 내부 인테리어만 따로 좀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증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디젤 모터홈 같은 경우에는 중량에 따라서 엔진을 내려서 시험을 봐야 되는 것과 엔진을 내리지 않고 차체 그대로 시험을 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엔진을 내리느냐 안 내리느냐의 기준은 이천팔백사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나눠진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예전에 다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을 내리지 않고 시험을 보기 위해서 차체 내부에 있는 것들을 빼내서 무게를 줄인 다음에 인증 통과를 해서 추후에 문제가 됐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 크나우스의 Tourer Van 오백 MQ 같은 경우에는 전혀 다이어트 없이 통과했다고 카라반앤 라이즈모빌로부터 확인을 받았고, 그리고 독일에 있는 차량의 데이터 시트를 보더라도 차체 총 중량이 이천육백 킬로그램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분명히 무게의 마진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인증에 관해서 좀 더 궁금하신 것들은 카라반 라이즈모빌에 직접 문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인증은 문제없이 잘 통과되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크나우스 그룹에 대한 설명은 충분히 드렸으니까 이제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정말 매력적인 특징들 먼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설명드릴 것은 이 차량은 육 미터 미만 오백팔십구 센티미터의 전장을 가지고 있는 정말 컴팩트한 차체에 욕실 변환이나 이런 것들이 적용되어 있어서 공간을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면서 이 오백구십 센티미터의 공간에서 나올 수 없을 것 같은 화장실 및 샤워실 공간과 침실 공간까지 한 번에 제공해 준다는 것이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는 차량의 옆쪽으로 나와 있는 이 캐빈 공간의 폭을 보시면 전체 폭이 이백십육 센티미터인데요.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해드려서 정말 많은 호응을 받았던 챌린저의 엑스 백오십이나 엑스 이백오십 같은 차량처럼 요즘 트렌드인 컴팩트한 폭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정말 큰 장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폭이 커지면 실내 공간이 커져서 여러분들이 누리실 수 있는 공간은 늘어나겠지만 오랜 기간 운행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컴팩트한 차체의 차량을 운전하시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차량을 운용하시는데 편리하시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데요. 그래서 이러한 컴팩트한 차체 폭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길이와 폭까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높이까지 한 번에 설명을 드리면 높이는 이백팔십사 센티미터인데요. 삼 미터 이하고 나중에 에어컨 설치를 하게 되더라도 삼 미터 미만일 가능성이 높아서 높이에 있어서도 좀 더 자유롭게 운용하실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KNAUS Tourer Van 오백 엠큐의 판매 가격은 부가세와 개소세를 모두 포함해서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유럽 모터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전기 시스템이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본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옵션 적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카라반앤라이즈모빌에서는 이번에 이 차량을 런칭하면서 런칭 프로모션으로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아워, 태양광 판넬은 이백사십 와트 또는 이백 와트, 인버터는 삼 킬로와트 제품으로 해서 전체 전기 시스템을 기본 제공을 해드리고, 또한 모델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루프형 에어컨까지 적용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추가하실 만한 옵션은 별로 없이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는 가격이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서 보여드렸던 바인스버그의 X-cursion Van 오백 MQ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보다 오백만 원 낮아서 일억 사천만 원의 가격에 판매가 되니까 거의 동일한 차종이기 때문에 실내 내부 인테리어가 바인스버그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바인스버그를 선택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베이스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폭스바겐의 티 식스 디젤 엔진 백오십 마력의 칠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백오십 마력이면 이 정도 차체를 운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마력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차체 전체는 상당히 깔끔하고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차량의 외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차량의 앞쪽에 보시면 위쪽에 대형 해키창이 보이실 텐데요. 저 해키창을 통해서 정말 많은 빛들이 실내로 들어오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런 큰 해키창을 좋아하기 때문에 큰 점수를 줄 수 있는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크나우스에서는 이 루프가 엘에프아이 기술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이 엘에프아이 기술이 들어간 후드 같은 경우에는 기계로 제작이 된다고 하고요. 일반 지알피보다 가벼운 소재로 제작이 되고 또한 자외선 차단 효과도 있고 단열재를 안쪽으로 통합시켜서 제작을 하는 데다가 수리까지 용이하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이런 후드 하나를 만들더라도 이러한 새로운 기술을 적용했어 라고 하는 제조사를 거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개인적으로는 크나우스의 더욱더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엘에프아이 후드에 이어서 또 하나 크나우스의 매력적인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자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빠짐없이 소비자들에게 제공해주고 있다는 것이 있는데요. 이 지알피 패널의 두께만 보더라도 크나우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 차량의 측면 두께는 삼십일 밀리미터, 지붕의 두께는 삼십이 밀리미터, 바닥의 두께는 사십 밀리미터라고 정확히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얼마만큼의 두께의 단열재로 이 차량을 마감을 해두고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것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국내 제조사들도 좀 더 이렇게 정확한 데이터를 소비자들에게 제공해 줌으로써 서로가 투명하게 차량을 만들고 또 선택하고 하는 문화가 좀 있었으면 하는 것을 이번 차량 리뷰 준비하면서 또 느끼게 됐습니다. 차량의 휠을 살펴보자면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이 앞쪽과 뒤쪽 모두 제공이 되고 있고요. 크나우스는 이 베이스 차량을 그냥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방의 차축의 하중을 증가시켜 놨고 강화된 stabilizer가 있는 서스펜션과 댐핑을 제공해주고 있다고 명시를 하고 있으니까 차량의 하중이 늘어나는 것도 제조사에서 감안을 해서 보강해주고 있다는 것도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의 출입문 한번 보자면 문을 열어봤을 때 올라가는 쪽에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기본 제공해주고 있어서 남성, 여성, 아이들까지 그 누가 오르내리더라도 정말 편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또한 출입구 쪽 이렇게 열어보면 크나우스 특유의 고급스러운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 크나우스는 차량마다 이렇게 예쁜 백을 아래쪽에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간단한 장을 보시거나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이 좀 더 차량을 돋보이게 하는 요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도어에는 이렇게 가림막도 기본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모기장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현재는 차량 전기가 연결되어 있지 않아서 보여드리진 못하겠지만 풀레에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제공되고 있어서 정말 편하게 오르내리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출입구 안쪽으로는 전동 사이드 스텝을 조작하실 수 있는 스위치가 제공이 되는데요. 크나우스답게 그래픽으로 정말 예쁘게 마감을 해두고 있어서 메이저 제조사가 만들어내는 차량의 마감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출입문 위쪽으로는 출입구 조명이 또 위에 들어가 있어서 어둡지 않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출입구 입구 쪽에 크나우스 마크가 들어가 있는 발판으로 마감을 해둬서 이 또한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또한 이 도어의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차량의 도어와 연동이 돼서 차량의 키를 잠그게 되면 이 출입문 도어까지 한 번에 모두 다 잠기게 되는 one key locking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이러한 것들도 사용하시기에 정말 편리할 겁니다. 차량의 위쪽에는 툴레 옴니스터 삼 미터 길이의 어닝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어닝 라이트도 함께 제공이 되는데 이 또한 모션 센서가 적용되어 있는 그러한 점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오 킬로그램 가스통 하나를 수납하실 수가 있는 가스통 수납함이 제공이 되는데 이 수납함 역시 안전을 생각해서 아래쪽으로 가스가 빠져나가는 것도 디테일하게 고려해 놓고 있고요. 이 차량은 난방을 디젤로 하기 때문에 가스를 사용하는 것은 요리하실 때 사용하는 버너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 바로 제일 뒤에 있는 외부 수납함 공간인데요. 차량의 길이가 오 미터 팔십구 센티미터, 육 미터가 채 안 되는 차량인데 반해서 뒤쪽에 수납함 공간을 보시면 거의 칠 미터 육박하는 모터홈들에서 제공하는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어서 이런 컴팩트한 차체에 많은 짐들 싣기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수납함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평지가 많은 유럽 차량이다 보니까 뒤쪽은 이렇게 올라가 있거나 하지 않아서 엉꿈 같은 거는 조심하셔야겠지만 짐 싣고 내리시는 데에는 분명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수납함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양쪽 모두에 등이 마련되어 있어서 양쪽 어디로 접근을 하시던지 안쪽을 밝게 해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 어닝봉 거는 거라든지 아래쪽에 짐 수납하실 때 묶어두실 수 있는 고리 같은 것들을 연결하실 수 있는 레일이 들어가 있다든지, 난방 토출구를 뒤쪽으로 마련해둬서 이 공간에 결로 생기지 않게 하는 거라든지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정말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제공해주는 수납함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크나우스 차량의 전형적인 컨셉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크나우스에서는 이 컨셉을 Fold Expand Rear 컨셉이라고 부르는데요. 크나우스 차량은 거의 동일한 느낌으로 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래쪽에 조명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크나우스에서는 Cat Eye Evolution이라고 명명을 하고 있는데 크나우스 차량에 거의 동일하게 적용되는 후미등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도 엘이디로 sequential 방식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 후면 등 같은 경우에도 면발광 엘이디가 적용되어 있고, 번호판 쪽의 조명 같은 경우에도 엘이디 조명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기본 제공이 되고 있어서 운행하시는 데에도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 쪽 측면입니다. 가장 뒤쪽에 보면 트루마 콤비 히터에 배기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에 적용되어 있는 난방 시스템은 트루마 콤비 디포라는 시스템이고, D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시면 아시듯이 차량의 연료인 디젤을 사용하는 방식이라서 별도의 가스 충전이 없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식이고, 또한 용량이 사 킬로와트인데 차량 전체 길이가 오백팔십구 센티미터인 것을 감안한다면 충분한 난방 용량이 제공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는 카세트 toilet 자리하고 있는데요. 뎃포드사의 씨 이이삼 에스 모델이 적용되어 있어서 용량은 십팔 리터입니다. 그리고 이 측면에 수납한 부분을 이렇게 열어보면 안쪽에 청수를 주입하실 수 있는 곳, 그리고 한전전기 연결하실 수 있는 곳, 그리고 청수 드레인 하실 수 있는 것까지 전체적인 차량에 연결하셔야 될 것들이 여기 모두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을 크나우스에서는 Easy Travel Box라고 부르는데 차량과 연관되어 있는 연결하신 모든 것들을 이 한 곳에서 사용 가능하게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물 시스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청수통 용량은 육십오 리터, 오수통 용량은 오십팔 리터, 카세트 toilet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십팔 리터 용량인데요. 청수통과 오수통 용량이 정말 작다고 분명히 느끼실 텐데 저도 그렇게 사실 생각을 하고, 이러한 것들은 캠핑장이 잘 갖춰져 있는 곳에서 보통 캠핑을 하는 유럽 차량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나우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신 것처럼 Easy Travel Box로 이렇게 컴팩트한 공간에 모든 것들을 딱 짜넣어서 만들기 때문에 청수통과 오수통의 확장은 분명히 어려울 것 같은데 좀 작은 용량의 청수통과 오수통 용량이 제공된다는 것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실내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제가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있어서 제가 뭔가 아픈 거 아닌가? 이렇게 또 걱정해 주시는 분이 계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이제 막 인증이 끝난 차량이라 에어컨 같은 옵션이 지금 안 달려 있는 상태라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여름밤에는 실내가 너무 덥기 때문에 좀 땀을 많이 흘리고 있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더운 환경이지만 실내까지 꼼꼼하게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이 차량의 레이아웃인데요. 앞쪽의 거실 공간은 swivel 시트를 적용을 해서 네 분이 편히 앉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가운데 쪽에 이 구 가스레인지와 싱크볼까지 마련되어 있는 큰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또 하나 이 차량의 정말 핵심적인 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 화장실 및 샤워실 공간이 변환되는 모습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 이렇게 각각의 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후면 침실 공간까지 길이는 이 미터에 폭은 백삼십오 센티미터나 될 정도로 정말 큰 사이즈의 침실 공간을 마련해주고 있다는 것이 오 미터 팔십구 센티미터의 이 차체에서 정말 놀라울 정도의 레이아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한 제가 크나우스의 마감과 만듦새에 대해서 여러 번 칭찬을 했었는데, 전체적인 가구의 마감이나 색상을 사용한 것들, 그리고 제공되는 하나하나의 스위치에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것이라든지 창 하나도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커튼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 그리고 곳곳에 전기단자들을 마련해 두고 있는 것, 이런 것 하나하나가 정말 마감과 만듦새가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이 차량의 실내에서 가장 핵심적인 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 화장실 및 샤워실 보여드릴 텐데요. 변환되는 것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뒤쪽 침실은 전체 공간을 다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안쪽에 있는 쿠션을 하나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쿠션 제거를 해주신 이후에 안쪽에 있는 레버를 잡아당기셔서 락을 풀어주시고 여기 있는 손잡이를 잡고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이 공간을 올려주고 나면 보시다시피 성인인 제가 서서 샤워를 하기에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샤워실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게 됩니다. 육 미터가 안 되는 차체에서 이렇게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정말 놀라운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들고, 예전에 제가 지하 주차장에 주차 가능한 크나우스의 투어러 씨유브이 차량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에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던 컨셉이 이 차량에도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샤워하실 때 물 튀기지 않도록 플라스틱 가림막도 제공이 되는데요. 이 차량은 인증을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떼놓은 상태라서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밖으로 물 튀지 않도록 가림막도 제공된다는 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 차량은 두 분이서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 한 분이 샤워하시더라도 한 분 주무시는 데에는 문제 없고, 샤워 마친 다음에는 또 바로 변환해서 두 분이 같이 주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화장실 및 샤워실 공간의 변환은 이게 끝이 아닌데요. 세면대 바로 아래쪽에 변기가 있어서 볼일을 보실 때 세면대가 걸리게 돼 있는데, 이것도 여기 있는 레버를 잡아당기신 이후에 옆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해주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변기에 앉아서 볼일을 보시는데 전혀 걸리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면대 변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욕실 공간을 변환하지 않고 내려놨을 경우에도 옆으로 빼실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화장실 사용하시는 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세면대를 사용하시고자 할 때는 간단히 이렇게 밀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 샤워실 공간 하나를 만들더라도 정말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 느껴지고, 살펴본 김에 안쪽에 조금 더 설명드리면 앞쪽에 이렇게 대형 거울 마련되어 있는데 안쪽에 수납함 공간 세 칸이 마련되어 있고, 옆쪽으로도 작은 수납함 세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환기시키실 수 있는 창이 마련되어 있고, 옆쪽에 그래픽 예쁘게 들어가 있는 스위치 있어서 여기서 욕실 공간 등뿐만 아니라 거실 등이라든지 취침 모드 들어가는 스위치까지 이 공간 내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공간 한번 살펴보면 대시보드는 폭스바겐의 전형적인 대시보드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가운데 터치스크린이 마련되어 있는데 차량의 상태라든지 티피엠에스 시스템이라든지 라디오, 미디어 이러한 것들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다만 아쉬운 것은 세팅에서 언어를 들어갔을 때에도 한국어는 없어서 영어 세팅으로 사용해야 된다는 점은 참고해서 보실만 하고, 에어컨은 수동 에어컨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지만 라이트 자체는 오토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쪽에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가림막 같은 것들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앞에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것들은 있고 뒤쪽에 제공되는 것들이 있는데 제가 정확히 다 뜯어서 볼 수는 없는 상황이라 이 앞쪽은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가림막 같은 것이 제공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상부로는 상당히 많은 수납함 공간들을 마련해 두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수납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무조건 수납함을 만들어 놨다고 봐도 될 정도로 많은 수납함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데, 옆쪽에 이렇게 잠금 장치로 되어 있는 수납함 두 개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 상부로도 조명까지 들어가 있는 수납함 공간, 그리고 이 위쪽에 짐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 앞쪽에도 수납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또 이 안쪽으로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까지 있어서 여기에 가전제품 같은 것 연결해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외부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상부에 이렇게 거대한 해키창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를 아주 밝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창은 또 열 수가 있게 돼 있어서 이 창만 열어두더라도 내부 환기시키시는 데에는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는 운전석과 조수석 swivel을 해서 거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래쪽에 레버를 밀어주신 이후에 시트를 이렇게 회전시켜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은 보시는 것처럼 swivel 시트가 적용돼 있어서 네 분이 이렇게 둘러앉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실이고요. 거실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한 감성적인 것들인데, 기본적인 가구의 색상 톤 자체가 상당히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우드 톤으로 되어 있는 데다가 조명도 간접등으로 옆쪽으로 내려오게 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자아내주고 있고, 창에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커튼 두 가지로 이렇게 마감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감성적인 측면을 분명히 채워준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가죽 시트가 아닌 직물 시트라서 좀 아쉬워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유럽 차량들의 직물 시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촉감이나 이런 것은 좋은 시트고, 또한 디자인적으로도 투톤 처리가 되어 있어서 예쁘게 처리가 되어 있고, 허벅지를 받쳐주는 부분의 길이도 충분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에 이렇게 이 열에 삼 점식 벨트가 두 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에 앉아 가시는 분 안전하게 가실 수 있는 데다가 정말 깨알같게도 여기 앉아 가시는 분은 바닥이 낮아서 발을 내려놓기 편한데 여기는 조금 위로 올라와 있는 편인데, 이 사람이 앉아서 다리를 놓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또 바닥을 파놔서 옆에 앉아 계신 분과 동일한 높이로 발을 둘 수 있도록 해놨는데요. 이런 것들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만드나 모르겠는데 정말 디테일하게 잘 설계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도 상당히 두껍고 견고한 타입이라서 좋아 보이고요. 상판은 대리석처럼 보이는 마감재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 또한 고급스럽고, 또한 이 테이블은 여기 있는 레버를 당기신 이후에 이렇게 확장을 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옆으로 이렇게 확장하게 되면 조수석 앉으신 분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서 원하시는 대로 당겨서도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레버가 있어서 레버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떼어놓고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이 공간 넓게 사용하시고자 할 때는 떼어내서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 상부로는 수납한 공간 이렇게 제공이 되는데 공간 잘 나눠져 있고요. 소프트 클로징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도 수납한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제공이 되고, 여기 있는 스위치로 거실에 조명 켜고 끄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티비가 제공이 되는데요. 티비도 브라켓이 이렇게 고정되어 있지만 빼내서 각도를 원하는 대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티비 이라서 원하는 각도로 맞춰놓고 또 사용하실 수 있는 티비가 제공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비 안쪽으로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 하나 더 있어서 셋탑 같은 거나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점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은 육 미터가 되지 않는 차체에서 정말 큰 주방 공간이 제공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이 구 가스레인지와 싱크볼이 제공되는데 모두 다 덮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전체를 조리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좋아 보이고, 또한 이 가스 버너 같은 경우에도 도메틱사 제품인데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싱크볼도 작지 않은 사이즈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상부로도 조명이 상당히 밝게 내려와서 전체 공간 밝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백이십 볼트 단자 두 개, 그리고 여기에 한 개에서 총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세 개나 제공이 되기 때문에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이백이십 볼트 인덕션이나 전기 포트나 커피 머신 같은 것 충분히 올려두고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또한 조리하실 때 환기시키시거나 또 외부 경치 보실 수 있도록 앞쪽에 창이 제공되고, 또한 여기에는 예쁜 그래픽으로 되어 있는 스위치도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로 수납함 두 개가 제공이 되는데요. 수납함 공간도 부족하지 않고 아래쪽으로 수납함 공간 제공되는데 제일 위쪽에는 cutlery 수납함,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도 큰 수납함 공간이 제공되는데 모두 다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적용이 돼 있고요. 가장 아래쪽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설비가 들어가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방의 측면에는 이탈리아 회사인 비트리프리고사의 슬림 구십이라는 구십 리터 용량의 냉장고가 제공이 되는데요. 위쪽에 냉동실 공간이 별도 제공이 되고 위치도 출입구 쪽이라 괜찮아 보이는데, 다만 아쉬운 것은 문이 열리는 방향이 이 안쪽에서 이렇게 여는 방식이라서 만약에 양쪽 문이 다 열리는 도메틱사의 제품을 사용을 했다면 출입구 쪽에서도 바로 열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점은 좀 아쉽지만 용량 자체는 상당히 커서 만족하시면서 쓰실 수 있는 냉장고가 제공이 됩니다. 이제 뒤쪽 침실입니다. 침실 공간 쪽에서 깨알 같은 것 두 가지 보여드릴 텐데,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밖으로 당겨서 내려줄 수 있는 게 있는데, 이렇게 밟고 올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스텝이 이렇게 제공이 되는데요. 이 높이 자체가 높기 때문에 스텝이 필요한데 이렇게 숨겨져 있는 방식으로 깔끔하게 수납되어 있다는 건 좋아 보이고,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이렇게 옷장 공간이 제공이 되는데요. 육 미터도 안 되는 차체에서 이런 큰 옷장 공간을 제공해 준다는 거 정말 놀라울 정도고, 다만 하나 아쉬운 것은 안쪽에 등 같은 것이 없어서 좀 어두운데, 저도 제 차량에서 사용하고 있지만 배터리로 되어 있어서 모션 센서가 달려있는 등 같은 것 하나만 옆에다 붙여두신다면 거의 완벽한 옷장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침실 공간입니다. 침실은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길이 이 미터에 폭이 백삼십오 센티미터라서 두 분이 정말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또한 여기서 보여드릴 것은 크나우스 그룹에서 이 매트리스를 별도의 이름을 붙여서 부르고 있는데 에보포어, 이보포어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요. 이 매트리스는 정말 높은 탄력성을 자랑한다고 되어 있고 열이나 습기 같은 거에도 강하고 내구성도 상당히 강한 데다가 가볍고 또 들어가는 자원 자체도 삼십 퍼센트 정도 줄여서 환경보호에 앞장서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제가 실제 앉아보고 또 누워봤을 때 정말 탄력성이 좋아서 이러한 것들은 정말 유럽 제조사의 큰 장점이기 때문에 한번 와서 누워보시고 만져보시면 무조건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또 나무 갈비살로 되어 있는 받침대가 있어서 좀 더 좋은 잠자리를 제공을 해주고요. 다만 지금 아쉬운 것은 이 공간을 막아줄 수 있는 커튼 같은 것이 없어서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는데, 차량을 구매하셨을 때 크나우스에서 제공하는 꽤 많은 것들이 있어서 그 중에 여기를 가려줄 수 있는 것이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이 공간을 막을 수 있는 뭔가를 또 추가를 하신다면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또한 이 침실 공간은 양쪽 모두로 이렇게 창이 마련되어 있어서 상당히 개방감도 좋고 창들을 예쁜 커튼으로 마감을 해두고 있어서 감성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상부로 수납장 세 개가 마련되어 있어서 많은 짐들 수납하실 수 있고 측면으로도 수납한 공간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침실 공간에는 이렇게 독서등도 마련을 해두고 있는데, 이 독서등이 크나우스 그룹에서 상당히 자주 보이는 독서등인데요. 이 위쪽을 이렇게 터치를 해주게 되면 등이 이렇게 들어오고 터치만으로 끌 수 있는 방식이고 자유롭게 움직여서 사용할 수 있고, 또한 여기 유에스비 단자까지 있는데 유에스비 단자에 핸드폰 충전하시거나 하면 핸드폰 올려둘 수 있도록 위쪽에 깨알같이 수납한 공간까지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맡으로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단자, 그리고 퀵차지가 가능한 퀵차지 삼 점 영 단자까지 해서 핸드폰 충전하실 때 올려놓기에도 상당히 좋도록 수납 공간까지 제공하고 있는 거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머리맡으로도 그냥 두지 않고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넣어놔서 예쁘게 보이도록 해놓은 거 정말 칭찬할 만하고, 여기 있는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취침 스위치부터 해서 다양한 조명 스위치들 여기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침대에 누워서 모든 등들 다 끄고 하실 수 있다는 것도 좋은 점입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해키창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에서 뭐 별 보거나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에어컨을 설치하시거나 하면 아마도 앞쪽 거실 공간이나 여기에 에어컨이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러한 점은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크나우스의 Tourer Van 오백 MQ 차량에 대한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전체적인 총평을 해보자면 육 미터가 되지 않는 컴팩트한 차체에 거실, 화장실 및 샤워실, 주방, 침실까지 그 어느 한 공간도 작게 느껴지지 않는 정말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레이아웃을 만들어냈다는 것이 이 차량의 가장 마음에 들고 가장 혁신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화장실 및 샤워실 공간 변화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고심한 흔적이 느껴지는 크나우스만의 변환 방식이라서 이 또한 정말 훌륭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크나우스 타버트 그룹은 유럽에서도 정말 큰 시장인 독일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하고 있을 만큼 정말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그런 메이저 브랜드인 만큼 차량을 만들어내는 만듦새나 마감, 이러한 것들이 정말 훌륭하다고 느껴지고, 전기단자가 있어야 할 곳에 있고, 그리고 스위치가 있어야 할 곳에 있고, 그리고 수납함도 만들어낼 수 있는 곳엔 다 만들어져 있는 이러한 깨알 같은 디테일들이 더욱더 이 차량을 돋보이게 해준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 차량에는 분명한 아쉬움도 존재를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청수통과 오수통 용량이 좀 작다는 것이 있는데, 이러한 것은 사실 차체 자체가 작기 때문에 물통 사이즈를 늘리기는 사실 어렵고 유럽 차량의 특성이기 때문에 그러한 점들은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유럽 차량답게 또한 옵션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전기나 에어컨 같은 것들은 별도로 하셔야 되는데 이번 프로모션 기간에는 그 모든 것들을 또 제공해 주니까 그러한 점들은 분명히 마음에 드는 포인트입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거나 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카라반앤라이즈모빌에 문의를 해보시면 정말 친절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또 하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Weinsberg의 X-cursion 오백 MQ 차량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구성을 가지고 있지만 오백만 원 더 저렴하기 때문에 그 차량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고 또 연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디테일이 퀄리티다. 주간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